에이. 아, 씨, 가자, 씨. 됐니? 예, 조대 중입니다. 예, 조대라는 게 있죠. 예, 조리 대기 중입니다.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, 가자. 씨, 손 시려. 예. 아, 지금, 예, 지금, 아, 이제 배터리가 없어서 이걸로 마치고 가겠습니다. 아, 어, 지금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했는데요. 예, 보신 것과 같이, 예, 육만 원이 찍혔습니다. 예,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예, 하루화물다큐, 오늘 하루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루화물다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떻게든 이 시기를 잘 버티려고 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여러분들, 예, 화이팅 하십시오. 존버하십시오. 음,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